여러분, 피자 좋아하시나요? 오늘은 밖에서 사먹는 피자만큼 집에서 맛있게 피자 만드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피자 dough를 만들 거예요. 이스트를 포크로 미지근한 물에 풀어주고 한 5분 정도 묵혀주세요. 큰 보울에 밀가루, 소금을 넣고 소금이 한 군데에만 뭉쳐있지 않게 거품기로 잘 섞어준 다음에 이스트 푼 물, 올리브유를 넣고 수저로 섞어주세요. 어느 정도 뭉쳐진 것 같다 싶을 때 키친 카운터에 밀가루를 뿌리고 dough를 옮겨준 다음 손에 밀가루 좀 묻히고 손바닥으로 짓누르듯이 치대면 돼요. 처음엔 축축하다 치대면 치댈수록 표면이 마르면서 질감이 탱탱해지는 느낌이 들 거예요. 10분 정도 치댔으면 찐빵처럼 모양을 잡아주고 dough가 그릇에 안 달라붙게 올리브유를 살짝 둘러주고 도우 바닥에 올리브유를 묻혀서 그릇 골고루 발라주세요. 그리고 위에 랩을 씌워주고 상온에 2시간 정도 놔두면 돼요. 이제 반죽이 부풀 동안 토마토 소스를 만들 거예요. 소스팬에 올리브유를 두르고 다진 엔초비, 편마늘을 넣고 약불로 기름을 충분히 내준 다음 산말자노 토마토, 오레가노, 소금, 후추를 넣고 약불로 30분 정도 끓여주고 믹서에 갈아주세요. 굳이 안 갈아도 되는데 dough에 소스 바를 때 마늘이랑 토마토 덩어리 때문에 거슬리더라고요. 피자 다 만들고 난 후에 소스가 남는다면 나중에 이걸로 파스타 해드시면 껌뻑 죽어요. 2시간 정도 지나면 도우 크기가 이렇게 2배가량 부풀어요. 부푼 거 주먹으로 팡팡 쳐서 꺼주시고 두 개로 나눠주고 다시 조금 치대준 다음에 다시 찐빵 모양으로 만들어줄 거예요. 이번엔 바닥을 잘 오므려줘야 돼요. 바닥을 잘 오므려줘야 도우 필 때 둥근 모양으로 잘 펴지거든요. 도우 올려놓을 그릇에 밀가루를 충분히 뿌려주고 dough를 올리고 랩으로 도우 위를 덮고 20분 정도 더 발효시켜주세요. 20분 정도 지나면 이렇게 약간 더 부푸는데요. 이게 딱 도우 피기 직전 모습이에요. 이제 dough를 필 거예요. 키친 카운터에 밀가루를 충분히 뿌려주고 dough를 위에 놓고 도우 윗면에도 밀가루를 충분히 뿌려주세요. 피자는 손으로 펴야 된다고 그러는데 그건 고수들이나 그런 거고 저희 같은 초보들은 손으로 피면 어디는 두껍고 어디는 얇고 울퉁불퉁하게 나와요. 근데 유리병으로 피잖아요? dough가 얇으면서 고루 평평하게 나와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중간 부분은 남겨두고 위아래로 밀어주고요. 남은 중간 부분 기준으로 왼쪽 오른쪽으로 밀어주면 돼요. 이렇게 별 모양처럼 됐으면 가운데서 바깥쪽으로 시계 방향대로 밀어주면 이렇게 둥글게 나와요.
손으로 피는 것보다 훨씬 낫죠? 다 폈으면 주물팬에 올리고 약간 색이 날 정도로만 구워주고 뒤집어준 다음에 위에 소스를 펴주세요. 소스 양은 옆으로 흘러넘치지 않을 정도로만 올리면 돼요. 모짜렐라 치즈는 손으로 떼서 듬성듬성 올려주고 올리브유도 둥글게 한번 쓱 둘러주세요. 그리고 엄청나게 뜨겁게 달군 오븐에 넣고 피자가 약간 탈 정도로 구워주면 돼요. 굽는 시간은 한 1분에서 5분 정도? 굽는 시간은 오븐 온도에 따라 편차가 있으니 시간에 의존하시지 마시고 틈틈이 확인하면서 굽는 걸 추천드려요. 저는 피자 도우 필 때부터 오븐을 불오일에 놓고 15분 정도 예열해 놨어요. 오븐에 불오일 기능이 없다면 온도를 최대 온도로 올리시면 돼요. 짜잔, 다 됐어요. 약간 더 태울 걸 그랬나봐요. 피자 위에 파르미지아노 레지아노를 갈아 올리고 바질을 올려주면 끝! 화덕에서 구운 피자까진 아니지만 오븐으로 한 것 치고 그럴싸하죠? 맛은 천상천하예요. 아, 계속 생각나네. 오늘 또 해먹어야겠다. 항상 맛있는 거 드시고요. 다음에 또 봬요. 뿅!